또 물었다, 또 물었어. 우와, 진짜 커. 우와, 대박. 이번에 더 커진 것 같아. 우와! <laughs> 우와, 대박. 대박, 대박. 우와, 미쳤다. 안녕하세요, 쟁짱입니다. 오늘은 일월 팔일 수요일. 어, 사실 월요일날 제주도로 넘어왔는데 화요일날 배 타러 왔다가 취소돼서 어, 오늘 수요일에 어, 위미항에 있는 백마린호 타고 지깅 낚시 왔습니다. 방어 부시리 노리고 열심히 흔들어 보겠습니다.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여섯 시 반 출항해서 지금 포인트 한 시간 정도 이동해서 하고 있는데 어제보다 날씨도 좋고 왠지 느낌이 좋습니다. 한 마리 왔다. 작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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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아. 아유.
아, 완전히 떴어요. 완전히 지금 완전히 어군들 이빠이에요, 이빠이. 좀 잡으시면 되겠네.
이야, 온다 온다 온다. 차차차차차차. 아유, 조그만데? 일단 첫수 한 마리 사이즈 좀 아쉬운데 어군 좋은 포인트 오니까 역시나 한 마리 잡힙니다. 예, 사이즈 작은 거는 방생할게요.
히트.
파셨다.
굉장히 히트했습니다.
들어가, 들어가. 아, 빨리 좀 올라와라. 아, 힘들어.
어?
메다 될 것 같아. 쟁짱도 메다?
아니, 작아요. 어, 잿방어다.
오른쪽, 약간 오른쪽.
우와, 진짜 커.
누구 거야?
어?
쟁짱님 거 바꿔줄까?
<laughs> 바꿔, 바꿔.
바꿔줄까?
자, 오늘 저녁거리 나왔어.
뭐야?
잿방어는 내 거.
부시리 드셔야지.
나는 잿방어. 이 프로님이 이거 부시리 방, 방어죠?
부시리.
부시리? 아, 부러워. 메다오 부시리?
제가 쟁짱 한번 던져보세요.
<laughs> 오, 오, 대박. 이번에 더 커진 것 같아. 와! <laughs> 와, 축하드려요. 이것도 메다 넘겠다.
우와.
미쳤어. 그만. 와, 놨다가 다시 물었어. 어, 역시 편해. 어? 오고 있어. 아니? 또 잿방어네? 자, 세 마리째. 이번에도 잿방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이걸로 오늘 저녁 해결. 왔어. 왔어. <laughs> 괜찮아.
또 하나 왔다. 어, 방, 방어 같은데? 됐어. 자, 이제 방어 두 마리, 잿방어 두 마리. 또 괴물이다! <laughs> 우와, 대박, 대박, 대박. 와, 미쳤다. <laughs> 저런 거 언제 나와? 역시 팝핑인가? 오, 미쳤다, 미쳤어. 지깅이 안 나와, 왜?
어, 이거 사이즈 된다?
좀 멀리서, 멀리서 날라왔어. 다섯 마리째. 오, 아까보다 진짜 좀 큰가 보다. 아, 뭐야, 왜 이렇게 조그매? 몸샷이야. 아씨, 무겁다 했더니 배때기에 걸렸네, 배때기. 아, 엄청 작네. 자, 마지막 클림에 지금 또 한 마리 나왔는데 사이즈 굉장히 작은 녀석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엄청 작아요. 어우, 쳐.
자, 마지막 클림에 지금 여섯 마리째. 이거 방어인가? 자, 한 마리 더 추가해서 오늘 총 여섯 마리로 마무리합니다. 또 물었다, 또 물었어. 일곱 개째. 마지막까지 나오는구나. 이야. 작아. 또 작아. 어, 잠깐만. 자, 이번 녀석은 부시리. 자, 라스팡. 거의 지금 세 시 정도 됐는데 이번 마지막 클림하고 오늘 낚시 마무리됩니다. 제주 여행 와서 지금 지깅 낚시 어, 일 회차인데 매듭에서 자꾸 터져가지고 지금 두 마리 놓치고 막판에 두 마리 더 잡아서 총 여덟 마리 잡았습니다. 또 다음번 금요일 낚시 왔을 때는 갔을 때는 어, 우리 일행들 두 명 더 오는데 같이 해서 지금보다 큰 사이즈 올려보겠습니다. 이제 금요일에도 화이팅! 오늘 사용한 로드 제이에스컴퍼니 빅소드 브이제이투 비씨 오십팔 엑스엑스에이치 오늘 처음 사용해 봤는데 음, 너무 빡대도 아니고 지금 잡아보니 엄청 큰 사이즈는 잡지 못했지만 그래도 손맛 느끼기에 충분합니다. 다음에 큰 걸로 한 번 더 이 녀석으로 한번 손맛 봐보겠습니다. 저에겐 아직 두 마리 남았습니다. 어, 이번 금요일이나 월요일 한 두 번 정도 더 지깅할 예정이니까 그때는 꼭 큰 사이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.